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집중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오늘은요, 이 비트토렌트 코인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 지금 현재 이 비트토렌트 코인이 좀처럼 강력한 상승이 나오질 않고 있는데 곧 엄청난 상승이 나올 겁니다. 끝까지 집중을 해주시고요. 자, 일단 기사를 하나 볼게요. 자, 알트코인 2017년 이후 가장 강력한 랠리 임박했다. 전문가들이 이렇게 전망을 했습니다. 자, 일단 기사 내용을 좀 살펴보면요. 자, 올해 2분기 비트코인을 제외한 이 알트코인 시장 전체 시가총액이 1260억 달러 증가를 하면서 새로운 강세장 기대를 품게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전문가들은 이번 상승이 2017년 강세장과 견줄만한 잠재력을 지니고 있다고 분석을 했는데요. 자, 암호화폐 전문 매체인 이 코인텔레그래프에 따르면요, 이 상승세는 알트코인 전체 시장이 미국 통화 공급량과 비교를 할 때 상당한 가치 상승을 보여주는 토탈 3 지수와 연관이 있다라는 점에서 예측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이 토탈 3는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제외한 알트코인들의 시가총액을 의미를 하고요. 최근 미국 통화 공급량 대비 성장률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지수 같은 경우에는요, 이 미국 경제 내에 유동성 대비 알트코인 가치가 높아지고 있음을 시사를 하고요. 투자자들의 관심과 자본 유입이 활발히 진행 중임을 보여준다라고 합니다. 특히 전문가들은 최근에 이 지수 반등 후 후행 재지지선에서 굉장히 강한 반등이 나타났고요. 2017년 이래 가장 강력한 랠리의 신호라고 평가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익명의 암호화폐 트레이더인 무스타슈는 이 지수의 inverse head and shoulder, 이건 제가 며칠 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죠. 자, 이 head and shoulder 패턴을 주간 차트에서 확인을 했고요. 2021년 알트코인 시즌과 유사한 강세 신호로 보고 있으며 향후 알트코인 가격이 이 비트코인 대비 더욱더 높은 수준으로 상승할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일정 수준의 상승이 기대가 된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지금요, 여러분들 이 알트코인의 불장, 강세장, 그렇죠? 이게 좀 있으면 옵니다. 그런데 이게 전문가들이 입을 모아서 얘기하는 달이 있어요. 바로 몇 월 달이냐? 6월 달이에요. 지금 모든 지표가요, 2021년도 이 알트코인의 강세장과 거의 똑같다고 합니다. 98% 똑같다고 해요. 모든 지표가. 지수뿐만 아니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불장이 오기 전에 내가 어떤 코인을 가지고 있어야 하는지 알아야 이 불장이 왔을 때 큰 돈을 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요, 내가 어떤 코인을 가지고 있어야지 불장이 왔을 때 수익을 볼 수 있는지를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일단 비트토렌트 같은 경우에는요, 그렇다 할 상승이 나오질 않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코인들에 비해서도 굉장히 저조합니다. 자, 왜 그러냐면 이게 기관 때문이에요. 지금 기관 쪽에서 투자를 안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상승들이 안 나와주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요 기관에서 곧 큰 투자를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비트토렌트는요, 대규모 투자 예정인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가격대 밑으로는 내려갈래야 내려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모두가 여기서 더 떨어지는 거 아닌가 불안해하고 있는 공포 단계입니다. 지금 현재는.
그래서 제가 기관에서 대규모 투자 예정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당당하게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가, 자, 여러분들 여기를 한번 보시면요. 제가 자산운용협회에서 오랫동안 근무했던 사실들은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다들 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매달 이렇게 보고서를 정기적으로 받아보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이시는 이 자료는요, 세계 1위 자산운용사인 바로 블랙록의 투자 진행 보고서인데, 자, 일단 제가 3월 달에 받았던 이 보고서 내용들을 좀 보여드리면요. 자, 이렇게 코인들의 중요한 내용들이 나와 있는 거 다들 보이시죠? 자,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 자, 이 부분이 뭐냐면요. 바로 3월 달에 해외 글로벌 투자자들이 진행을 했던 코인 투자 내용들입니다. 자, 이 중에서도 요 10번 항목을 보게 되면 바운스 토큰이라고 나와 있죠. 그 옆에는 이 코인의 중요한 투자 내용들이 나와 있는 건데, 자, 제가 요 내용을 그대로 복사를 해서, 자, 이렇게 복사를 해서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한번 해봐 드릴게요. 자, 뭐라고 나옵니까? 3월 6일 9,100만 달러 투자 후에 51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이 내용 그대로 업비트 화면에서 이제 바운스 토큰을 볼 텐데 여러분들은 날짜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3월 6일 510%, 3월 6일 510%. 자, 요것만 기억을 해주시고 업비트로 가서, 자, 3월 6일 510%, 그쵸? 3월 6일이 언제입니까? 자, 요때죠. 3월 6일 고점까지 몇 프로? 523%예요, 여러분들. 그쵸? 보고서에서는 뭐라고 나왔습니까? 3월 6일 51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 523%가 나왔어요. 정말 정확하지 않습니까? 자, 근데 여러분들 이게 끝이 아니에요. 다시 보고서로 돌아와서, 자, 얼마 전에 빗썸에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을 보여줬던 코인이죠. 자, 여기 24번 항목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게임 빌드 코인이라고 나와 있죠. 이렇게 마찬가지로 투자 내용이 나와 있고요. 요것도 제가 복사를 해서 구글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한번 해봐 드릴게요. 자, 번역을 했더니 3월 30일 6천만 달러 투자 후에 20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마찬가지로 3월 31일 200%. 자, 요것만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빗썸으로 가서 게임 빌드를 보도록 할 텐데, 자, 3월 31일 언젠지 확인을 한번 해볼까요? 자, 요때죠. 그렇죠? 요때부터 최고점까지 몇 프로입니까? 205%. 자, 보고서에서는 뭐라고 나와 있었어요? 자, 보고서에서는 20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 200.5%가 나왔어요. 정말 정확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걸 보시면요. 자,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이 바운스 토큰 코인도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자, 2월 28일 날짜에, 그쵸? 상승이 나오기 전 날짜에 정확한 매수가, 그쵸? 그 다음에 목표가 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저도 똑같이 여러분들한테 매수가 15,000원에서 16,000원 구간에서 매수하세요 라고 말씀드리고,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저 또한 15,000원 구간에서 매수를 들어갔어요. 그렇죠? 자, 보세요. 어떻게 됐습니까? 수익률 456%, 평가손익이 9,100만 원이 났습니다. 정말 대박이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이거 말고도요. 제가 두 번째로 말씀드렸던 게임 빌드 코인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보고서를 통해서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상승이 나오기 전 날짜인 언제? 3월 22일 날짜에, 그렇죠? 매수가 말씀드리고 목표가까지 전부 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저도 여러분들이랑 똑같아요. 제가 매수가 3원에서 4원 구간에서 매수하라고 말씀드리고 저도 마찬가지예요. 4원 구간에서 매수해서 수익률 187%. 어때요?
평가손익 1,800만 원이 났어요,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자, 근데 여러분들 제가 이거를 뭐 자랑하고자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요, 제가 매달 보고서를 통해서 어떤 코인이 언제 상승을 하고 얼마나 올라갈 건지, 얼마에 사셔야 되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까지 제가 매일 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아직까지도 저한테 이렇게 알림 문자 못 받고 계신 분들은요, 자, 위에 번호 잠깐 띄워드릴게요. 요거 무조건 저장을 해두시고, 자, 보시면 010-4733-4664, 자, 요쪽 이거 저장해두시고 저한테 종목 요렇게 보내주시면 돼요. 앞으로 상승할 코인이 뭔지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저장을 해두셨다가 종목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자, 제가 4월 달에, 그쵸? 4월 달에 미리 5월 달 보고서를 이렇게 받아왔어요. 이번에도 당연히 중요한 내용들이 담겨져서 왔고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 뭐겠습니까? 바로 이거예요. 이거. 5월달 투자 내역들이죠. 이 중에서도 요 11번 항목을 보시게 되면요. 자, 요 코인명 옆에 요렇게 투자 내용들이 있는데 제가 이거 코인명 가려놓은 거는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투자 내용이 있는데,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복사를 해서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해봐 드릴게요. 자, 이렇게 번역을 했더니 뭐라고 나옵니까? 5월 31일 1억 4,200만 달러 투자 후에 768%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여러분들 이거는요, 저희에게 정말로 큰 기회입니다. 저는 이미 이 코인 매수에 들어간 상태고요. 저희 구독자분들께도 전부 다 말씀을 드린 상태거든요. 자, 근데 제가 이렇게 보시면요, 코인명만 이렇게 따로 가려놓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제가 영상에서 상승 전에 코인을 미리 공개했다가는 저와 회사의 입지가 굉장히 곤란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코인명만 가려놓고 말씀드리는 점은 양해를 부탁드리겠고요. 대신에 저한테 아직 이 코인에 대해서 알림을 못 받으신 분들을 위해 제가 직접 문자로 한 분 한 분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저 010-4733-4664, 자, 요거 저장해 두시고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요, 제가 확인하는 즉시 5월 31일에 최소 768% 이상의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코인의 이름과 함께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까지 이런 식으로, 그쵸? 이런 식으로 전부 다 문자 보내드리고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4733-4664 종목이라고 이런 식으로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수익이 될 만한 정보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